자, 자리들 하시고, 이? 어. 음. 분석 다 끝났다. 우리 해축이, 해축이, 해축이. <laughs> 자, 오늘 뭐 국내 경기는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음. 내일, 어제, 어제 나 얘- 얘기했지. 어, 국내 경기는 내가 어, 적중시킨다. 어, 적중시킨다. 음. 아주 스크승 아주 좋아. 어, 썸승 아주 좋아. 언더 아주 좋아. 어, 흥국 마인 했나? 어? 흥국아, 흥국이 어떻게 했노? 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그래, 확인해야지. 어, 확인은. 그렇지. 흥국이 마엔. 어? 흥국이 마엔. 이거 언더 아이가, 이거. 에? 사십칠, 사십삼, 구십, 백삼십이. 언더 났네, 백삼십이. 어, 삼십이, 사십, 칠십. 오, 오버 같은데? 아, 몰라, 씨발. <laughs> 가지도 않았어. <laughs> 나는 가지도 않아. 아무튼, 씨발, 홍콩 마에 들어왔잖아. 어. 근데 장판은 너무 아깝다. 응? 내가 장판 경기는 안 보고 있었거든? 어. 장판 경기는 안 보고 있었고, 라이브 스코어로 이제 보고 있었는데, 장판이 사고 때도 이기고 있었던, 있다가 갑자기 왜 갑자기 확, 확 무너진 거야? 응? 아무튼 간에, 음, 장판은 오늘 가지도 않았다. 음, 어려웠어, 이건. 어려운 매치였어. 음. 그리고 스크는 되게 좋아 보였, 스크도 좋아 보였고, 음. 이거, 이것도 오버 좋아 보였고, 썸. 어, 썸 언더는 확실하게 좋아 보였어, 썸 언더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방장, 방장이 딱 이 기준점 보고 그냥 머리, 머리, 스치, 머리가, 머리 스치듯이 그냥, 어? 오늘 한 이백 공 박아야 되겠다. 어. 이거 존나 thank you다, thank you. 어. <laughs> 어. 그러니까 방장처럼 이런 촉이 있어야 돼. 촉이. 딱 기준점만 봐도, 야, 이거 개꿀이다. 이런 촉 같은 거 말이야. 응? 음. 이번 달 세 번, 세 번째 강, 강승모 당첨이고, 자, 우리 저기 해외 형님들은 all kill 축하드려요. All kill. 어, 캐럿 뭐 마엔 이거 뭐, 뭐, 저 뭐야, 고를 수 있잖아. <clears throat> 음. All kill 축하드리고, 음, 축하드려요. 아무튼. 방장은 크로스가 안 돼. 어, 그리고 핸디도 조종할 수가 없어. 마음대로. 어, 족같대 프로토는. 음, 존나 족같대, 씨발. <laughs> 할말 안 나, 씨발. <laughs> 자, 그래서, 음? 방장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자, 형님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 내가 저번 달도 분명히 수익 내는 걸 보여줬잖아. 십이월 달도 그렇고, 일월 달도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이번 달도 그래. 만약에, 어? 어디 가서 구만 원 투자하고 한 달에 만약에 오십, 오십만 원이라도 벌 수, 구만 원 투자하고 한 달에 오십만 원이라도, 어, 이자가 들어와. 그러면은 형님들 할 거야, 안 할 거야? 무조건 해야지. 어. 응? 지금 구만 원, 저기, 어? 구만 원 패키지 형님들, 지금, 어? 태, 얼마나 개꿀이에요, 지금. 백칠십일 콩. 어? 어? 만, 잘 봐. 자신이 한 달에 용돈이, 어, 기본적으로 대략 한 삼십 대 중반, 이 정도 되는 친구들은, 어, 어, 대략 이제 뭐 한 달 용돈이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될 거야. 어, 또 카드값도 그 정도 나갈 거고. 방장, 방장도 한 대략 한, 한 삼백 정도 나가, 한 달에 카드값만. 어, 삼백 정도 나가는데, 아무튼 간에 이제, 어? 어, 이 토토, 우리가 토사장, 토사장 장, 토사장 잔고에서, 어, 매달 한 이백 콩만, 이백 콩만 가지고 와봐. 그러면 우리가, 어? 지금 사는 것보다 더 여유, 여유, 여유로운 삶이 더 생기겠지? 그지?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음, 이거, 이거 패키지, 이거 있지? 어? 솔직히 내가 이거 안 받아도 돼. 그냥 공개해도 되는데, 어, 방장이 솔직히 그 전에는, 방송하기 전에는 그냥 친구들끼리만 픽, 어, 주고 그냥, 어, 맞으면은 친구, 친구들이 뭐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뽀지 주고 그런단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어, 이제 방송을 하게 됐는데, 아는 지인이 방송 한번 해봐라. 니, 니 토토 잘하니까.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이게 재밌더라고. 어, 재미가 있더라고, 방송, 어, 방송이. 어, 그래서, 어, 일단은 이 패키지 이용을, 어, 잘 활용을 해라. 어, 방장이 이거, 이거, 이거 있지. 다운받아도 이거, 주, 이거 안 돼. 수정. 씨부레. 수정 됐으면 벌써 댓글, 댓글에 나, 난리 났지. 어, 패키지 형님들이 지금 몇 명인데. <laughs> 난리 났지. 수정 절대 안 되는 거야. 어, 수정 절대 안 돼. 다운로드 받아도, 수, 다운로드 받지. 이거 수정 안 돼. 어? <laughs> 어, 무슨 말 아시겠죠? 어, 자, 그래서, 뭐야, 웬만해서는, 어, 뭐 이번 달은 솔직히 얼마 안 남았잖아. 그러니까 뭐 다음 달에는 이 한 달 패키지를, 어, 이용을 해. 어, 그래서 마지막 달에 한 뭐 백 콩이라도 가지고 가면, 구 콩, 구 콩 투자해서 백 콩이라도 가지고 가면은 개땡, 개땡큐 아니요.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에? 토사장 돈으로 놀고 얼마나 개땡큐야. 어?
내 돈, 내 돈도 하나도 안 나가고. 방장 지금 삼백 공 그대로 있어 지금. <laughs> 어? 삼백 공 그대로 있고, 어, 지금 백칠십일 공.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방장도 해외에 살았으면은 지금, 어, 해외에서 살았으면은, 어, 돈 쓸어 담았지 진짜로. 음. 근데 프로토는 기준점이, 기준점 병, 그 뭐지? 어, 고를 수가 없어. 음. 자, 가보자. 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지금 여덟 시 경기 있잖아. 여덟 시 경기 아타리랑 캄비르랑, 어, 저기 릴이랑, 어, 이게 상당히 위험해, 위험해 보이거든. 어, 상당히 좀 불안해. 어, 상당히 불안해. 솔직히 말해서. 어. 자, 일단은, 음, 어, 캄비르, 음, 십구 일, 어, 십구 일, 음, 해주. 자, <clears throat> 캄비르, 어, 잠깐만, 음. 캄비르, 그리고, 어, 방장, 방장은 있지, 헤이렌베. 어, 방장은, 어, 모든 스포츠 종목을 다 봐. 오늘 유에프씨 봤나? 어? 존나 재밌더라, 유에프씨. <laughs> 그, 그, 그 누구지? 그 포, 포, 포커스인가? 그 어머니가 이제 암투병 하시고 아버지도 이제 몸이 많이 편찮으시고 딱 그래도, 어? 응원, 응원하러 나, 오셨는데, 음, 얼마나 아들내미가, 어? 싸움을 하는데, 어? 그거를 보고, 보고 있는데 얼마나, 어, 마음이 아프겠어. 어? 근데 그 아들내, 아들내미 그 포커스인가? 어, 와, 따 그냥, 어? 헤비급인데 잘하더라고. 존나 잘하더라고. 음. 아무튼 재밌었어. 어. 자, 캄비르, 헤렌베. 어. 이거는 있지. 이 경기는, 아니, 솔직히 지금 에레디비치가, 어, 지금 전반에, 그러니까 후반에, 원래 이제 축구라는 게 거의 이제 팔십 분 때 좀 골이 좀 잘 나거든. 어, 그 다음 전반이 이제 거의 사십 분 때, 어, 그때쯤에 지금 원래 골이, 골은 좀 잘 나, 잘 나는 편인데, 음, 유독? 유독 에레디비치, 어, 극장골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 어, 극장골이. 그래서 오늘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이 경기는, 어, 솔직히 캄비르, 저기 헤이렌베 못 가. 못 간다고. 반대로 캄비르도 못 가. 어, 이 경기는 이 점 오 언더에. 방장이 여덟 시 경기는 좀 위험하다 했다. 에. 그리고 아타리도 위험해 지금. 아타리도. 어, 레체.
이거 지금 아탈 일만 쪽에 빠지고 있는데 나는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 물론 아탈 홈이니까 빠지고 있겠지. 어, 하지만은 방장은 그냥 아탈 승, 아탈 승만, 어, 언오바 패스. 음, 그리고 저 어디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오늘 에레드비치 있지. 어, 에레드비치가 좀 상당히 위험한 경기가 많아. 어, 위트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어, 트벤테, 어, 트벤테도 솔직히 트벤테, 트벤테 승 안 보이거든. 어, 아무리 분석을 해봐도 어, 안 보여. 어, 그렇다고 또 고어헤드, 하, 저 고어헤드 일 프레임 가기도 좀 거시기 해. 해못 들 것 같아. 짱. <laughs> 어? 해못 들 것 같다고. 어, 자, 맨유. 이피엘이 지금 어제 어, 씨발 존나 쓰나미. 난 첼시 개 같은 새끼 아직까지 생각하면 열받네. 아니 방장은 어? 어제 오십 콩 뿌라졌다고 첼시 때문에 아스날 들어왔잖아. 아스날 배당이 일 점 팔 배였어. 그리고 첼시 배당이 일 점 이팔인가 그랬고. 음. 아스날의 극작공 극작 아 여기 써놨을걸? 표에? 아, 안, 어 아스날 극장으로 어? 어 나오고 기분 엄청 좋았다. 어 왜? 분석 결과 맨시티는 승이 안 보였다. 어, 하지만 홈 첼시는 믿었다. 왜? 홈에서 사삼 진다? 이건 상상도 못했다. 지금 어? 첼시가 아무리 아무리 골이 없어도 어? 사세한테 진다? 이거는 야 진짜 씨발 어처구니 없더라. 어처구니 없어. 그리고 경기력도 있지. 경기력도 어? 사셈이 더 잘했어. 원정인데도 사셈이. 어? 어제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야. 어. 자, 맨유 레스터. 어, 이거는 응? 아, 지금 맨유 일반 배당이 일 점 사팔 배당이거든. 어, 근데 요, 이거는 맨유 승에 어, 이 점 오 오버. 어, 두 개 다 좋아 보여. 음, 두 개 다. 이피엘은 오늘 맨유 승, 아니, 맨유 승도 좋아 보이고, 이 점 오 오버도 좋아 보이고. 아시겠죠? 어, 그리고 세리에 음, 피오렌티나, 음, 엠폴리, 엠폴리 베스네. 어, 자. 아, 씨발.
엠폴리 일 프레. 음, 그리고 원오버 이 점 오 오버. 음, 그리고 살레, 어, 어, 라치오. 어, 이 경기 나 냄새 존나 난다 솔직히. 어? 이 경기 냄새 존나 나. 이, 나 방장에 이 경기 있지. 이 경기는 어, 우리 표에, 어, 표에 이 경기, 아니, 그러니까 내가 표 나갈 때 고배당 하나 잡아, 잡아줄게. 어, 고배당 하나 잡아줄게. 어, 일콩의 행복 고배당 하나 잡아줄게. 어, 자, 이 경기는 살레 승! 오, 오, 무까지. <laughs> 어, 이 경기 너무 냄새가 나. 어, 너무 냄새가 나. 음, 원오버 패스. 어. 근데 언더가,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인다. 음, 언더가. 음. 뭐 그렇게 좋아 보이는 건 아니야. 언더가. 음. 그다음 브레스트. 음, 브레스트. 그리고 에이에스 모나코. 어, 모나코. 참, 이 경기 어, 오늘 리그앙이랑 세리에가 왠지 개판 칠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무튼 일단은 분석대로 가자고 해. 분석대로. 어. 개판을 치든 역배가 존나 뜨든 분석대로 가자고. 어. 자, 이 경기는 어, 어, 모나코 승, 어, 이 점 오 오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로리앙, 어, 아작시오, 어, 어, 이거는, 이거는 저 뭐야, 어, 지금 이 점 오 언더가 일 점 오일 배거든? 어, 근데 오늘 왠지 아작시오도 한 골을, 골을 넣을 것 같기도 해. 어, 지금 오버, 오버 배당이 이 점 일일 배야. 어, 왠지 오늘 아작시오가 한 골 넣을 것 같긴 한데, 어, 오늘은 언더는 좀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로, 아작시오는. 내가 예전에도, 아니, 항상 얘기하지. 아작시오 경기는 다섯 번 중에 세 번, 세 번 정도는 언더가 난다. 어, 세 번에서 네 번까지. 어, 언더팀이야, 언더팀. <laughs> 자, <clears throat> 로리앙. 아, 그리고 아작시오랑 랑스. 어, 낭트, 낭트. 어, 낭트까지. 어. 자, 로리앙, 아작시오. 어, 이 경기는 솔직히 나, 어, 오늘 무가 좀 많이 보여. 어, 무. 무 아니면, 어, 왠지 일 대일 아니면, 하, 어, 일 대 영, 어, 로리앙. 어, 무 아니면 로, 로리앙 승. 어, 원오버, 오버. 음, 오버 뱃. 근데, 그렇게, 어, 근데, 오, 별로, 아, 비추다. 어, 비추다. 아시겠죠? 어.
원오바, 오바는 보지만, 어, 원오바 지금 개혁배인데 오바는 보지만 비추다. 음. 아작시오가 한 골만 넣으면 분명히 잠글 거란 말이야. 어. 자, 들어와. 어, 들어와. 몽패, 몽패. 음. 자, 이 경기 존나 어렵다. <laughs> 이 경기 존나 어렵다. 어. 그래도 트로, 트로아가 역배거든. 어, 트로아 승, 그리고 이 점 오 언더. 음. 뭐 샬케 안 간다. 어. 샬케는 안 갑니다. 어. 갈까? 베, 베, 가볼까? 베를린. 음. 샬케. 음. 어, 베를린, 베를린 승. 어. 베를린. 어. 일마인승. 어. 일마인승. 음. 유니온 베, 베를린. 어. 충분하죠, 일마인까지. 어, 샬케인데. 그리고, 어. 근데 솔직히, 어, 일마인승보다는, 어, 일반승이 승이 더 좋아 보인다. 아시겠죠? 어, 어. 그리고 원오바는, 어, 아, 이 점 오, 이 점 오. 샬케가 골을 넣을까? 아, 씨발. <laughs> 어? 샬케가 골을 넣을까? 이 경기는 뭐 물은, 물은 안 뜰 것 같은데. <laughs> 어. 베를린이 뭐 일반승까지는 해줄 것 같아. 근데 일 대 영으로 끝, 일 대 영, 일 대 영으로 끝날지 이 대 영으로 끝날지. 어. 아무튼 뭐 오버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음. 그리고 이제, 어, 내일, 어, 내일, 내일, 내일 이제 우리 닭, 어, 불닭, 그리고 랑스 대 낭트, 아약스, 어, 어, 돌문, 어, 내일도 이제 갈 경기가 있어, 축구. 음, 그리고, 어, 음, 어, 방장이, 어? 저 뭐야, 국내 경기 마친다 하면은 무조건 들어온다. 아시겠어요? 어, 그리고 내일 삼성이랑 국민이 있어. 어, 요놈. 어, 삼성이랑 국민이 있고, 남농은 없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여백, 삼아. 어, 내일, 내일 그냥 국내 경기 한 경기 있네? 어? 월요일? 어, 그래요. 뭐, 저, 뭐, 저거 뭐, 단폴로 가든가, 뭐, 씨, 그래. <laughs> 단폴로 가든가 아니면은, 뭐, 저거 뭐야. 해축이랑 묶어서 가든가 하자고. 어, 아시겠죠? 어, 그리고, 어, 저기, 표 나갈 거니까, 어, 지금 나갈게요. 예? 어, 그, 고배당 하나 잡아줄게. 어, 그러면 오늘 저기 해외 형님들은 올킬 축하드리고, 그리고 프로토 형님들은, 어, 주력, 어, 삼백, 삼백육십 콩, 어, 적중 축하드립니다. 음, 자, 방장만 믿어라, 방장만. 아시겠죠? 어. 한두 번 틀렸다고 막, 어? 뭐 씨발 씨발 하지 말고, 어? 한두 번, 뭐 한두 번 틀렸다 씨발 씨발 하지 말고 쭉 따라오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러면 내일 내일 어 저기 연홍 분석해오고 어 그다음 해주 분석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축구 재미나게 보시고, 어, 내일 뵙겠습니다.